오늘 시원한 다른 그림 찾기 혹은 틀린 그림 찾기를 통해 여러분의 눈썰미가 얼마나 뛰어난지 한번 알아볼까요? 총 열 개의 퀴즈가 있고 난이도는 점점 높아질 겁니다. 구 단계 이상 통과하신다면 신의 눈썰미를 가지고 계신 것이 분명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좌우 두 개의 그림을 보시고 다른 한 곳을 찾아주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수영장에 가서 시원한 음료를 마시고 싶은데요. 이 그림에서 다른 한 곳을 찾아주세요. 오른쪽 음료의 빨대 색깔이 다릅니다. 요즘 같은 날씨에 저도 수영장에 첨벙 빠지고 싶은데요. 다른 한 곳은 어디인가요? 뒤에 배경이 다르네요. 코로나 때문에 바닷가에 가본 지가 너무 오래됐는데요. 영상에서 다른 한 곳 한번 찾아볼까요? 모자 무늬가 다릅니다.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시원한 서핑 영상입니다. 다른 한 곳은 어디일까요? 왼쪽 화면 뒤에 배가 지나가고 있네요. 왼쪽과 오른쪽 화면을 잘 살펴보시고 다른 한 곳을 찾아주세요. 오른쪽 화면에는 거북이가 있습니다. 야자수 나무가 있는 멋진 해변가입니다. 다른 한 곳은 어디에 있을까요? 야자수 나무의 그림자가 다르네요. 여름엔 누가 뭐래도 수박이죠. 자, 여기서 다른 한 곳을 찾아주세요. 오른쪽 수박엔 씨가 없네요. 영상을 잘 살펴보시고 다른 한 곳을 찾아주세요.
앉아있는 바닥 무늬가 다릅니다. 해변가에 아름다운 보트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다른 한 곳은 무엇일까요? 보트 돛대의 디자인이 다릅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최고 난이도 문제 나갑니다. 양쪽 사진을 보고 다른 한 곳을 찾아주세요. 귀걸이 모양이 다르네요. 여러분은 오늘 몇 문제나 맞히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초성 퀴즈나 다른 그림 찾기는 뇌를 활력 넘치게 해주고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. 뇌 건강을 위해 일 일 일 퀴즈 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